대한조선 사내협력사 SH기업 임직원, 완도전복종자 영어조합법인 조합원, 무안군 일로 지장 1, 2, 청계면 한꼴농장 서복현 대표, 신안군 임자면 재원마을, 영암 낭주중학교 학생자치회, 완도군 고금면 광음소리사 정욱현 대표, 녹색한우 김진용 대표, 바로서는 제가 노인복지센터 김수정 센터장, 샤브랑 고기랑 정미영 대표, 군내면 대한적십자봉사회, 금당면 남해루 안규찬 대표, 새마을부녀협의회, 노화읍 노롱리 박원석 이장회 주민, 이목 2구 황영재 이장회 주민, 뚜레쥬르 전남 완도점, 신지면 대한적십자봉사회, 약산면 관서리, 신길이, 진도군 진도읍 신흥마을 김평호 이장, 신흥마을, 해남군 산이면 외송노인회. 희망 2026 나눔 캠페인은 목포MBC를 직접 방문하시거나 농협, 광주은행 계좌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